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쥐 앞에 물과 술을 놓았을 경우 전혀 술을 마시지 않고 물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쥐에게 전기 충격을 몇 차례 가하면 쥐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술을 마셔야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물과 술은 전혀 다른 것인데 오늘날 이 세상을 보면 술 취한 사람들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성경에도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사람들이 술을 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이 어려운 세상을 살아나가느라고 받는 스트레스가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어, 술에게서 위로를 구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술로 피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주님을 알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올 때에 주님께로 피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그때마다 위로해 주시고 또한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자살을 비롯한 여러 가지 범죄 행동을 한 사람들을 살펴보면 거의 대부분 술을 마시고 그러한 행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술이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성을 잃게 만드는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평소에 어, 절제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겠고, 무엇보다도 술 대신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이 어려운 세상을 기쁨으로 이겨나가야겠습니다. 여러분은 물과 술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자유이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고 결과가 따릅니다. 좋은 물을 선택하셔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